안녕하세요, 엘다육과.
바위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지요? 왜 이렇게 쉬는 날은 빨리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삼 일 연휴가 다 끝나가요. 예. 자, 저희가 이것을 작년에 한두 개 자랑했다가 아주 달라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혼났어요.
음. 진땀 뺐죠.
진땀 뺐습니다. 드디어 입고가 됐는데요. 힐링! 정말 시중에 보기 힘든 그런 바위솔이죠.
음. 네.
힐링.
음.
네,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힐링 칠천 원입니다. 힐링 칠천 원.
큰 거부터 빠, 빼는 거죠.
네네네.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정말 이름이 참 희한한데요.
이름이 희한해.
한때는 이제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로 이렇게 유통이 됐는데요. 정확한 학명은 어, 크레이머 K,
크레이머 K 스피, 스핀 레드.
크레이머 K 스핀레드.
K 스핀 레드. 응.
긴 거 복잡한 거 빼고요. 그냥 나이, 나이아가라라고 합시다.
그래서 나이아가라. 응.
나이아가라. 근데 이 녀석이 정말 가격 대비해서 너무 멋있게 물이 들더라고요.
근데 얘가 나중에 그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얘가 얘네들이 왕거미과 같이 홍거미 이런 거랑 같은 거라고 알고 계시는데 얘네들이 작을 때는 이렇게 거미줄이 많아요.
응. 네. 네.
그런데 얘네들이 연수가 오래 갈수록 이렇게 떨, 털을 빼요.
네. 아, 거미줄은 없어지고.
어, 없어지고 그 다음에 각이 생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이걸 볼까요?
네.
이걸 보시면 가, 얘랑 얘랑 달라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애기들이랑 이렇게 고미가 생기잖아요.
네.
근데 이거 연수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거미가 빠지면서 각이 이렇게 이렇게 세모로 각이 지면서요. 그 다이아몬드 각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다이아몬드 각이 되면서 이렇게 얼굴이 생기면서 색깔이 이렇게 빨개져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홍거미하고 이런 그냥 왕거미하고는 다른 거예요.
아, 이게 그러니까 가격 대비해서 너무 무시무시하게 예뻐지는 녀석이라는 얘기죠.
음, 싸. 근데 얘가 가격 대비 너무 예뻐요.
막 가성비, 예. 가성비 짱이네요, 완전히.
근데 확실해요.
예.
왕거미나 홍거미하고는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르다는 거.
이건 연수가 되는 거예요.
예.
얘네들은 연수가 안 된 애들이 이런 거예요.
예.
여기서 한 해를 더 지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각이 나와요.
아, 그러네요. 나이아가라.
근데 가격이 착해.
네, 나이아가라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자, 그 다음에 아침에 제가 이제 요거, 예, 부처손 영상을 올렸는데요.
영상 올리신 거.
요렇게 포트 작업해서 삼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몽, 몽탱이 몽탱이로 있어서
부처손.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포트에 이렇게 한, 한 뭉태기씩 넣어서 삼천 원씩 해드리겠습니다. 부처손 삼천 원입니다. 자, 이 녀석은 아주 핫한 신상인데요. 가, 크랜베리, 정확한 이름이 크림베리가 아니라 크랜베리 칵테일이더라고요.
크랜베리? 크랜베리. 크랜베리 칵테일. 음, 이만 원?
크랜베리 칵테일. 가격을 좀 내렸습니다. 네, 그래서 얼마요?
이만 원.
네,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크렌베리칵테일 요, 요 수장 한정해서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색슨금이 있네요.
얘는 섹스. 예, 예. 얘는 오백 원짜리보다 훨씬 큰, 큽니다.
색슨금 이만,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와, 골드 깨어나는 거 보세요. 이 골드. 야, 이렇게 깨어나네요.
색깔 예뻐지네.
예뻐지네요, 정말. 자, 골드가 아, 만 원이고요.
만 원.
만 원. 그 다음에 이렇게 군생 큰 거 대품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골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야, 이 녀석이
이 꽁에비도 조금 귀해요. 작으니까 작게 크거든요.
이 꽁의 비름이 종류가 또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거는 좀 꽁의 비름이에요.
네, 좀꽁의 비름이고 또 작아요.
근데 크게 안 커요. 예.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꽃들이 이렇게 가을에 예쁘게 꽃이 피는데요.
그 이거보다 더 크게 늘어지질 않고 요만한 거에서 끝낸다는 소리죠.
예, 예, 예. 많이 크질 않아요.
어, 잘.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작은데 여기서 꽃이 나왔잖아요. 크게 안 크고.
이 녀석을 계속 꽃을 보려면 뿌리를 상하지 않게 요거는 포트째 흙지에 그냥 쭉 심어야겠네요.
응. 음. 그렇죠.
흙지에 심어 놓으면 아, 올 가을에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좀꽁의 비름, 애기꽁의 비름이라고도 하죠.
예, 애기 꽁이.
예, 예, 애기꽁의 비름, 그냥 좀꽁의 비름 이천 원입니다.
이건 이천 원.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루비포트.
이 루비포트하고 마호가니하고 더 비슷하긴 해요. 근데 얘가 훨씬 예쁘긴 한데 하여튼 루비포트.
루비포트, 루비포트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자, 마호가니 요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 마호가니요?
예, 예, 마호가니가
올 여름 정말 힘들게 컸던 애예요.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달라.
예, 예, 마호가니
마호가니는 삼천 원인데 마호가니하고 루비포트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요.
예, 삼천 원. 루비포트도 삼천 원이에요.
얘는 루비, 얘는 마호가니는 삐죽삐죽해.
그러네요.
예, 달라.
약간 잎장 끝이 조금 다르네요.
예.
예, 마호가니 삼천 원입니다.
네.
삼천 원. 자, 요거는 저희가 많이 어, 여러 번 이제 영상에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조금 빨리빨리 지나갈까요?
음. 네. 체리.
체리, 체리, 체리 물드는 거 보세요.
와, 체리 봐요.
체리, 예, 삼천 원.
물도 삼천 원.
참 어렵게 짱짱한 놈, 짱짱하고 튼튼한 놈 들어왔는데요. 이 녀석도 체리.
음.
일단은 얼굴 큰 거부터 내 먼저 나가고 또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먼저 나가야죠. 네. 그 다음에 헤이헤이.
자, 헤이헤이, 헤이헤이 삼천 원입니다.
헤이헤이 삼천 원.
헤이헤이 삼천 원. 예, 자, 그 다음에 호랑이 발톱.
그 다음에 호랑이 발톱.
와, 호랑이 발톱도 이렇게 벌써 물이 들어와요.
예, 얘도 이천 원.
호랑이 발톱 착한 가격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얘는, 얘는 레인보우인가 보다.
자, 레인보우가요.
와우, 레인보우네.
이렇게, 오우, 오우, 이렇게 물이 들어와요. 레인보우.
지금 물 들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물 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
이 아이만 큰 게 아니라 얘 전체적으로 다 커요, 얼굴들이.
그렇죠. 예, 레인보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이건 갈리바다.
아, 이거를 넣을까 말까 하다가 수량이 없어가지고, 자, 요 수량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갈리바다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예, 두 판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왕관이요. 여름에 굉장히 이 녀석들이 고생했던 왕관 중에 하나인데, 왕관이 이렇게 해서 수량이 없더라고요.
고생했죠. 네, 왕관.
왕관도 지금 깨어나고 이제 가을 돼서 제 모습을 찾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좀 있으면 예쁘게 물이 들 텐데요. 이천 원입니다.
예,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아, 저희는 아직까지 이천 원이에요.
왕관 이천 원. 네. 그 다음에 홍학. 자구가 많은 홍학.
예.
홍학도 이천 원입니다.
얘도 이천 원.
이천 원.
얘 브로니에다.
브루니에인데 요건 조금 물이 덜 들었네요. 아직 브루니에.
음, 그러네.
예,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음.
브론즈, 아주 밥 많은 브론즈 삼천 원입니다.
음.
삼천 원, 브론즈 삼천 원.
얘 카페다.
카페가 들어왔어요.
카페가 얼마라고요?
야, 자구 이천 원입니다. 착한 가격 이천 원.
응? 카페가?
이천 원이에요. 예. 네.
카페가.
근데 색깔이 참 예쁘죠.
진짜 예뻐요. 근데 얘, 얘 브론즈 막 이런 아이들하고도 약간 갈색 계열이네?
예쁘죠. 예. 비슷, 비슷하면 듯 하면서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얘는 조금 굵고 쟤네들은 잘 자라고.
예.
음, 브론즈는.
아, 좀 이제 카페 이천 원입니다.
네.
이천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길람스. 길람스는 요 사, 우측에 있는 게 삼천 원이고요.
삼천 원.
사각 자구가 많이 달린 거는 사천 원입니다.
아.
길람스 삼천 원. 요 사각은 사천 원.
그러니까 요 저쪽에서 한번 배워, 배워주세요.
어, 요렇게 비교해 보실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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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반, 반반.
예, 예, 요거는
네, 이렇게.
우측은 사천, 우측은 사천 원.
삼천 원. 아, 네모난 사각이 사천 원, 동그란 거는 삼천 원.
예, 우측은 사각이 사천 원, 삼천 원입니다.
네.
예. 자, 그 다음에 어, 베드비어, 베드비어 아직 조금 남아 있네요.
베드베어.
자, 그 다음에 야, 이 얼굴 큰 거 참 한동안 얼굴, 네, 사람이 욕심이 똑같은 것 같아요.
백두산?
성에, 우리 성에 안 차면 내보내기가 약간 껄쩍지근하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약간 마음이 좀 내보내기가 그런데, 야, 얼큰이, 백두산 얼큰이 들어왔습니다. 백두산 얼큰이, 예, 백두산 얼큰이 이천 원입니다.
음, 얼굴이 뜨겁죠?
이천 원. 그 다음에 오디띠, 오디띠, 오디띠 백 개, 오디띠 이천 원이고요. 이천 원. 그 다음에 윌리엄, 윌리엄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빛깔이 아주 잘 들어오죠.
네.
윌리엄 이천 원입니다. 윌리엄 이천 원. 그 다음에 아주 우리 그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 삼총사 <laughs> 블랙탑, 블랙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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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 끝에가 아주 검게 이렇게 물이 들어와서 블랙탑이에요.
음. 블랙탑. 얼굴이 큰 애들이 짱짱하긴 하네.
블랙탑 이천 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삼색이네.
음.
삼색, 삼색도 이렇게 이제 물이 이렇게 들어오죠.
이천 원. 네.
삼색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아, 정말 인기 좋아요. 이거 루즈, 루즈도, 루즈도 이렇게, 음, 네, 이렇게, 네, 물이 들어오고요.
하나만 있어도 저렇게 크게 나와요.
루즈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렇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뺑 둘른 루즈가 좀 귀해요.
음.
잘 없어요.
네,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썬버스트, 썬버스트는 삼천 원입니다. 썬버스트 삼천 원. 그 다음에 브론즈 파스텔, 예, 브론즈 파스텔이네요.
브론즈 파스텔이다? 응.
브랜, 브론즈 파스텔 이천 원입니다.
응.
이천 원.
오, 브론즈 파스텔 이천 원이에요?
예, 이천 원이에요. 브론즈 파스텔 이천 원. 그 다음에 얘는 벨벳, 벨벳.
음.
아, 요것도 가을 되면 굉장히 예쁘죠.
음.
벨벳 이천 원, 이천 원.
음. 얘는 밀라야네.
밀라야, 밀라야.
밀라야도 자구가 아주 빵빵하게 이렇게, 예, 잘 자는 아이죠.
음.
밀라야 이천 원입니다.
음.
이천 원.
음.
그 다음에 이제 붉은인데요. 붉은이 보시면, 야, 이렇게 이래서 붉은이에요.
얘가 붉은, 이래, 이래서 붉은이라고요.
먼저 성질 급한 애는 이렇게 벌써 들어와 있어요.
예. <laughs> 근데 얘도, 얘도 성질 급해.
얘는 성질, 성질이 좀 급한 애야. 예?
그러니까 추우니까 얘네들이 지금 실시 시작된 거야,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어, 보세요, 이렇게.
예.
얘네도 되고 있잖아. 얘도 되고 있잖아.
음, 성격 급한 애는 벌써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요.
음, 날 닮았나?
붉은. 예.
<laughs> 예.
<laughs> 붉은 이천 원입니다. 와, 부엉이, 실한 부엉이가 입고됐습니다.
아유, 정말.
정말 부엉이 요렇게 실한 입고 실한 부엉이를 찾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익소르나.
네, 부엉이 이천 원.
네.
정말 실한 부엉이 들어왔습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익소르나, 익소르나도 이천 원이고요. 익소르나 이천 원.
음.
자, 그 다음에 데니, 데니, 데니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이에요.
데니 이천 원.
음.
데니가 이렇게 이천 원이고요. 요거 아까 붉은, 같은 붉은이고요.
어.
요, 요렇게 붉은, 붉은.
음, 붉어지기 시작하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얼큰이 선셋. 야, 선셋이 빨갛게, 어, 이쁘게 물이 들어요.
어, 이쁘죠.
선셋이. 그것도 한번 첨부를 해드릴게요.
예.
레드 드래곤인데요. 레드 드래곤.
음.
아주 대형종으로 크는 레드 드래곤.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보급이 안 됐나 봐요. 그렇죠?
음.
레드 드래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레드 드래곤? 음.
네, 이만 원. 그 다음에 커피. 커피 있네요.
커피.
커피.
커피가 이렇게 잘 안 된대잖아요.
네, 커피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정말 인기 많은 포트 레드 와인인데요. 레드 와인빛으로 벌써 이렇게, 예.
꾸준한 사랑을 받는.
요 레드 와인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보이시죠? 레드 와인.
보이죠?
음.
얘, 얘, 얘도, 얘, 얘를 한번 보여줘봐. 어, 얘 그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응.
예, 사천 원입니다. 포트 레드 와인 사천 원.
음.
요거는 아페트론인데요.
음.
아페트론. 요거 한번 볼까요? 밖, 예, 밖에 있던 애들. 아, 요렇게, 요렇게 예뻐요. 아페트론, 아페트론. 요 한 포트에 사천 원입니다.
음.
사천 원.
백번 사천 원.
자, 발키리가 여무신하고 좀 틀린데 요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틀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꼭 다육이만 하면 심청이 같아요. 심청이.
<laughs> 오므려졌다 펴져서.
<laughs> 저 창, 창.
어.
예, 이렇게 오므라 끝에가 오므.
심청이라는 창이 있어요.
예, 예. 에, 얘는 음, 발키리, 발키리 토네이도 사천 원이고요.
사천 원? 음.
사천 원.
어.
그 다음에 피그니즈, 피그니즈. 아, 요 물 들어오는 거 보세요. 피그니즈, 피그니즈 사천 원입니다.
얘도 사천 원?
피그니즈 사천 원.
음.
그 다음에 도미닉스, 도미닉스도 정말 예쁜데요.
음.
도미닉스도 사천 원, 사천 원입니다.
오, 얘, 얘가 로즈 봉황인 것 같아.
로즈 봉황, 아, 이뻐지네요.
다이카하고 로즈 봉하고 좀 달라.
예. 이렇게 꽉 차고 백, 지금 이렇게 색이 들어오죠.
음.
로즈 봉황.
어, 어, 색깔이 예쁘네요.
왜 로즈 봉황인지 알겠어요.
예, 예, 네.
그렇죠. 어, 로즈 봉황 얼마요?
사천 원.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 다음에 아로스 앤 봉황, 아로스 앤 봉황.
음.
예, 이건 삼천 원입니다.
음.
삼천 원.
음.
그 다음에 레몬그라스, 레몬그라스는 사천 원입니다.
야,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이 다르다.
요게 근데 이게 이제 짱짱해지면서 이렇게 빛깔이 들어와요. 레몬그라스 예뻐요.
아, 달라, 달라진다.
훨씬 더. 예, 달라요. 예.
음.
그 다음에 유토피아, 유토피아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유토피아.
자, 그 다음에 갤럭시, 갤럭시도 삼천 원. 가격을 좀 인하했죠. 삼천 원.
음.
그 다음에 아, 이게 진짜 예뻐지는, 네, 아폴로 로즈 플러그인데요.
아폴로 로즈 플러그. 얘가 색깔이 좀, 어, 예, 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
이렇게 들어오죠. 색이 보시면, 네, 들어가고 있어요.
시작하고, 시작됐다.
아폴로 로즈 플러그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 다음에 조비바바 후페리, 후페리 아직 몇 개 남아 있네요. 조비바바 후페리 만 원입니다. 만 원. 앨범 있습니다. 앨범. 이게 석부작이라든지 돌틈 사이에 꼽아놔도 굉장히 월동 잘하고요. 그냥 얘는 던져놔도 잘 살더라고요.
음. 그렇지.
겨울에 그냥 더, 던져 놓으셔도 돼요.
근데 비단 앨범이 저기 작품할 땐 더 낫지 않아요?
네, 비단 앨범, 어, 앨범 이천 원.
음. 음.
비단 앨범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 색깔이 조금, 얘는 색깔이 나요.
음.
비단 앨범이. 보시면 한번 보여줘 보실래요?
음. 이거요?
어, 요렇게, 요렇게 색깔이 나요. 비단 앨범, 예, 이천 원입니다.
어, 색깔이 나고, 나고 있네.
그 다음에, 예, 인기가 많은 홍거미, 홍거미 이천 원.
얘는 홍거미. 이천 원.
네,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왕거미, 왕거미도, 왕거미 이,
얘는 왕거미고. 틀리잖아. 이렇게 보면 얘는 녹색인데 얘는 전체적으로 다 빨개요.
그러네요. 예, 약간 왜 홍거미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어, 틀려요. 이렇게 딱 틀리잖아. 예, 요, 얘는 빨강, 얘는 파랑.
예, 네, 예, 예.
음.
예, 빨간 건 홍거미. 그 다음에 요것은 왕거미, 왕거미.
음. 청거미. 왕거미 그냥. 음, 왕거미.
그 다음에 이것은, 네, 이천 원씩입니다.
이천 원이죠? 음.
이천 원씩. 그 다음에 오던스턴, 오던스턴 이천 원이고요.
오던스톤. 음.
이천 원. 다 거미과예요.
다 거미과야.
거미과. 예. 근데 이 녀석을 보시면 올 봄에,
얘도, 얘가, 얘가, 얘요, 얘. 오던스톤이 아까 그 베리아가, 저기 뭐야, 나이아가라?
네,
걔랑 비슷한 것 같아.
조, 네, 조금 틀린데요.
응, 좀 달리, 달리긴 한데, 그쪽과 같아.
<laughs> 자, 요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올 봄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녀석인데 베이비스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죠.
베이비스타? 올해 한 삼 년 묵으면 묵은 거 정말 이쁠 거예요.
베이비스타. 네, 베이비스타. 이게 이천 원 가격 대비해서 정말 좋은 바위솔인데 올 봄만큼 조금 가을엔 좀 인기가 좀 시들한 것 같아요.
음.
하여튼 베이비스타, 예, 예, 이천 원입니다.
음. 이게 이천 원?
이천 원. 베이비스타 이천 원.
음.
자, 그 다음에 아로스, 아로스 밖에 있던 것들은 벌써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음. 아로스가 사천 원.
아로스 사천 원입니다.
음, 음.
사천 원. 그 다음에 로스아로아, 로스아로아 이천 원입니다. 로스아로아 이천 원. 그 다음에 매화, 매화가 요 녀석은 밖에 있던 애들이고요. 요건 저희가 이제 하우스에 <laughs> 하우스 안에 있던 애들인데요.
지금 비 와서 지금 들어왔어요.
금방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바뀝니다.
네.
일부는 이게 꽃이 피었어요. 매화 잘 어려, 어려워요, 구하기가. 요즘은 잘 없더라고요, 매화도. 어, 매화 얼마요?
이천 원.
네, 이천 원입니다. 매화 이천 원.
네, 다이크예요.
그 다음에 다이크, 다이크네요.
로즈봉황이랑 비슷하게 생기네.
예, 다이크 이천 원. 그 다음에 텍트롬, 텍트롬도 이천 원입니다.
다이크 이천 원. 텍트롬도 이천 원.
텍트롬 이천 원.
얘 구슬, 구슬 세덤이에요?
예, 구슬 세덤이에요. 얘는 구슬 세덤.
어, 아까 저기 쟤는 비담 앨범, 얘는 구슬 세덤, 얘 이천 원.
네, 네, 구슬 세덤. 이게 찾으시는 분만 찾더라고요.
황금 세덤.
이게 꼭 필요에 의해서 쓰시는 분만 쓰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럴, 그럴 수도 있죠.
황, 저, 구슬 세덤은. 예, 예. 그 다음에 황금 세덤, 황금 세덤 노랗게 이천 원입니다.
음. 이것도 이천 원.
그 다음에 포천, 포천 있네요.
아하.
포천 이천 원.
예, 그건 이천 원.
그 다음에 진주, 진주, 진주 이천 원입니다.
음, 음, 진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흔들리네. 예, 흔들리.
진주 이천 원.
네.
진주는 삼천 원. 죄송합니다. <laughs> 진주 다시 보여드릴게요. 진주 삼천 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군생이 잘 안 나오는데 봄에 이렇게 군생들이 나오는데요.
음.
특이하게 지금 군생이 있고요. 또 이렇게 얼큰이를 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군생이 낫지.
예, 얼큰이, 얼큰이를 원하시는 분은 또 얼큰이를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진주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그 다음에 클라라. 클라라 이천 원이고요.
음.
이천 원. 그 다음에 자구가 많은 능유.
음.
능유도 이천 원입니다.
능요.
이천 원.
음. 얘는 하트다.
네, 하트. 하트도 야, 색깔 봐봐요.
하트같이 색깔이 되게 예뻐요.
어우, 예뻐지네요.
이루, 얘는 하나짜리인데 괜찮네.
하트. 네, 예쁘고요.
얼굴 얼큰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하나짜리가 더 빨리빨리 색깔이 물드네.
자, 하트 이천 원입니다.
하트.
하트 이천 원.
네. 얘는 에드워드 볼즈네요.
에드워드 볼즈 사천 원. 사천 원.
음, 음.
자, 그 다음에 아, 솔방울 있네요.
솔방울. 음.
솔방울. 솔방울 이천 원입니다. 솔방울.
음.
솔방울 잘 떨어져요. 근데 떨어져도 그냥 포트에 다 꽂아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그죠?
참 잘 커요. 중부지방까지는 저희가 겨울에 잘 크는 걸로 확인했거든요.
네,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음, 여기
자, 그 다음에 피핀. 피핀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음.
피핀도 이천 원.
음.
자, 여기까지 피핀이고요. 그 다음에 레드 앤 그린. 레드 앤 그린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보시면 이렇게 색이 쫙 예쁘게 들어오죠.
이거는 레드는 진짜 레드라서 red and green이고, 얘는 아스트리트는 벌써 기본부터 틀려요.
레드 앤 그린. 그 다음에 아,
여기 끝에서부터 색깔이 나오기 시작을 해갖고 이렇게 돼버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그 얘 red and green하고 얘하고 차이점이라고 봐야 돼.
요렇게 이제 물이 들어오고,
그건 나중에 이렇게 시뻘개지죠.
예, 예, 요렇게 시뻘개집니다.
음.
근데 아직 물이 안 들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금방 물이 들을 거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음.
랜덤으로.
음.
자, 그 다음에 하비러보이.
하비러보이.
하비러보이, 예, 삼천 원. 이 얼큰이가 있는데, 얼큰이도 보시면 요렇게 물이 들어오죠.
음. 음.
하비러보이. 하비러보이.
하비러보이는 이렇게 얼굴이 큰 애를 먼저 보내, 새끼가 많은 걸로 먼저 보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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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있는 거를, 아, 자구 있는 거를 보내고요.
어, 어, 자고 있는 걸로.
예, 그 다음에 얼큰이도 보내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소프트라인. 소프트라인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삼천 원. 그 다음에 잉글랜드 칼카레움 이천 원입니다.
칼칼해요. 예, 이천 원입니다.
잉글랜드 칼카레움 이천 원.
음.
그 다음에 문어가 있네요. 문어. 문어.
하하, 문어 삼천 원.
문어 삼천 원.
음.
아, 그 다음에 또 색이 정말 예쁜 애가 있어요.
문어하고 페루하고 진짜 달라요.
다르죠? 페루.
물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알겠어.
요렇게 보시면 또 차이가 나죠.
근데 얼굴은 같아 보이는데 물 들어오는 이 달라.
네. 페루 삼천 원입니다.
예.
삼천 원.
페루 삼천 원. 이거 보세요.
아우, 색깔 정말 예뻐요.
이거 예쁘죠?
예.
이게 문어랑 이렇게 딱 가서 보면 문어는 색깔이 여기 밑에서부터 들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여기 들어오고 얘네는 위에서부터 쫙 이게 보면 여기 여기 물이 쫙 들어와 있죠.
예. 예. 그러네요.
예, 이게 페루가 이랬고 문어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완전히 달라요.
예. 페루 어, 삼천 원.
삼천 원.
문어도 삼천 원입니다.
네, 문어도 삼천 원.
네, 퍼시픽. 야, 퍼시픽 해 물 들어오는 거 보세요. 퍼시픽 해.
이게 완전 포트 레드와인보다 더 먼저 물이 들었어요.
아우. 네, 정말 이쁘네요.
예뻐요.
예, 퍼시픽 해.
얘가 포트 레드와인 과 같아.
네, 삼천 원입니다. 퍼시픽 해 삼천 원. 다음 능견, 대형으로 크는 능견인데요. 이렇게 얼굴이, 얼굴이 큰 얼큰이가 있고요.
응.
자구가 좀 달려있는 애도 있습니다.
자구가 달린 애가 낫지 않을까?
예, 근데 저는 이제 취향이 이제 다 틀린데, 저는 이렇게 얼, 얼굴이 크면서 깨끗해 보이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근데 순이는 자꾸 자구 많은 것만 갖고 와요. 자구 많은 것만.
난 자구만 게 좋어.
<laughs> 자, 얼큰이나 자구 많은 거 원하시는 대로 드립니다.
내가 작품을 하는 건 아니지 않소.
아무 소리 없으시면 손에 집히는 대로 드립니다.
응.
자, 초이스, 초이스, 초이스 삼천 원.
음, 음, 음.
초이스 삼천 원. 자, 벌써 초이스도요, 물이, 물이 들고, 들고 있어요.
들기 시작하잖아요. 음.
근데 요것은 갓, 루브라레이 초이스라 그러는데 같은 초이스입니다.
이거는 루브라데.
초이스. 음, 굳이 뭐 구분을 해서 루브라레이 초이스라고도 하는데요.
응, 같은 초이스야. 어. 응.
똑같이 초이스 삼천 원입니다.
그거랑 걔랑 같은 이름이고 제가 키워보니까 같더라.
예. 예, 예. 초이스 삼천 원입니다.
응. 아, 이름 좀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삼천 원. 씨우.
응, 응, 시우.
씨우 사천 원입니다. 씨우 사천 원.
시우 사천 원.
그 다음에, 어, 화이트 크리스마스.
아, 얘는 왜 이렇게 조그만한 거야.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천 원입니다.
민망할 정도야.
이천 원.
이천 원.
근데 얼마 안 남았네요.
그다음에, 예, 예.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이 여름을 지나고 나서 그런지 아직은 이렇게 상태가 좋은 A급이 아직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네, 선별을 잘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빠글빠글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견뎌서 고마워.
네, 최선을 다해서 지금 좋은 걸로 선별을 해놨어요.
응. 응.
자, 아, 펜슬이 들어왔네요. 펜슬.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펜슬 들어왔습니다. 펜슬.
저는 하비로보이 펜슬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삼천 원입니다. 펜슬.
이 펜슬 왜 펜슬인가 알겠어요. 이게 삐죽한 여기에 색깔이 블랙탑하고 또 달라요.
네, 네. 네.
색깔이 틀려 일단 색깔이.
펜슬 삼천 원입니다.
네.
그다음 능견하고 또 다른 스토리베리. 예, 스토리베리, 예, 딸기.
딸기. 어머님이 스트로베리 따로 달라고 그러고 딸기 달, 따로 달라고 하시는데 같은 말이에요.
예, 스트로베리 딸기라고도 하고요. 예, 자구가 좀 많이 있어요. 보시면 하나 좀 꺼내봐요. 자구가
얘가 예, 능견하고 좀 달라요, 언니.
이렇게, 예, 예, 예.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응.
스트로베리 이천 원. 그 다음에 다산의 여왕, 아주 출산드라 능, 여무신입니다.
능견.
여무신, 능견이 아니고 여무신, 여무신, 여무신 이천 원입니다.
여무신. 능견 아니에요. 이게 능견하고 여무신하고 달라요.
이천 원. 아, 캥거루입니다. 캥거루.
단풍 들었어요.
예, 단풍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자구 좀 빠글빠글 하면서 단풍까지 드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응. 비가 와서 우리가 덜해서 그렇지 내놓았으면 더 했을 거야.
예.
얘 어파인.
어파인. 와, 어파인 보세요.
진짜 얘 엄청 예뻐.
어파인 어떻게 보면
얘 진짜 막, 얘 이, 올해 얘가 압권이야, 올해.
애기거미가 만질, 만지면 뚝뚝 떨어져요.
이건 지금 또 떨어져도 저희가 다 챙겨서 드려요.
예, 떨어지면, 떨어지면 요 위에 이렇게 다 넣어서, 어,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파인, 어파인, 어파인 이천 원.
음. 이천 원.
캥거루도 이천 원입니다.
네, 캥거루도 이천 원, 어파인도 이천 원.
어파인. 네. 자, 그 다음에 레네카.
음.
어떤 분들은 이 레네카하고 어파인, 자, 얘도 어파인이에요.
근데 얘도 어파인이잖아. 봐봐. 걔도 어파인이야.
예.
얘도 어파인인데 이왕이면 이 따그리를 주자고.
예.
응.
예, 따그를 먼저. 얘도 자구 엄청 많아요.
이, 이거, 이걸 내면 줘. 예.
어파인. 예.
어파인이 원래 걔네들이, 그리고 얘네들이 묵을수록 저렇게 다글다글 조그만하게 줄어들더라고.
자구를 많이 달더라고요, 어파인이. 예. 예. 자, 레네카인데요.
응, 응.
레네카. 어떤 분들은 이 레네카하고 시네카, 세네카하고 같은 애라고도 하시더라고요.
시네카.
근데 조금 구별이, 예, 구별이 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른데? 얘네, 얘네는 납작하게 퍼지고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진주처럼 벌어지고, 얘는 포천처럼 올라가요.
네. 아, 그래서 요 좌측에 있는 게 세네카고요.
예. 음.
우측에 있는 게, 아, 좌측에 있는 게 레네카고. 저도 헷갈려.
음.
큰일 났네. 요게 <laughs> 레네카입니다. 레네카. 레네카 삼천 원. 그 다음 레네카 대품은 칠천 원.
음. 칠천 원.
이렇게 요런 대품은 칠천 원이고요. 칠천 원.
시네카는 오천 원이네?
시네카는 삼천 원이고요. 자구가 좀 있는 게 오천 원인데, 어, 자구 있는 건 몇 개 없네요.
어.
네.
그러니까 얘는 장미처럼 동글동글하게 올라와 있고, 어, 연정이랑도 거의 비슷한데 얘는 연정보다는 솜이 덜해.
어떻게 보면 연정하고도 비슷하고요. 그렇죠? 어, 예, 예. 자, 하여튼, 어, 세, 어, 레네카, 세네카였습니다. 그 다음에 연정. 참, 이 연정.
얘하고 틀리잖아, 연정하고.
예, 좀 틀리네요. 예.
어, 이거 보니까 틀린데?
자, 일단은,
응, 연정하고 틀리잖아. 또 다르잖아.
네, 연정.
응.
어, 얼굴이 좀 작은 게 있고요. 음, 큰 거, 큰 거를 먼저 내보냈는데요.
응, 이왕이면 큰 게 먼저 나가야지. 응.
가격은 사실 똑같이 그냥 삼천 원에 먼저 들어오는 순서대로 내보내겠습니다.
똑같아요. 응.
그 다음에 대품. 대품 만원짜리 있네요. 연정 대품 만원짜리.
응.
와, 틀려요, 확실히. 음.
얼굴 크게 봐봐요.
자, 오, 욕심나요, 욕심나.
엄청 크게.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주얼리가 있습니다. 주얼리, 주얼, 주얼리 이천 원입니다.
주얼리 이천 원.
주얼리 이천 원.
음.
자, 요렇게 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물이 드는 것 같아요, 바위솔들이.
음. 음, 음, 음,
자, 그래서 연휴도 끝났고 또 바위솔로 올가을, 어, 힐링하시고 행복하세요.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